좀 먹을 줄 아는 오현경 씨 입맛엔 어떨까 했는데 <laughs> 이렇게 또 새롭게 표현을 하네요.
밸런스가 부드러워요. 사실 삼겹살로 보쌈은 이렇게 별로 먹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약간 식감을 조금 고기 맛을 더 나게 하려면 삼겹살 보쌈을 먹고, 조금 더 그래서 뻑뻑한 느낌이 들면 조금 기름기가 더 있는 앞다리살을 이렇게 섞어 먹으니까 맛있는 것 같은데요. 묘하게 느끼하지 않으면서도 씹히는 맛이 담백한 거죠.
40년을 이어온 맛의 비법은 생고기. 사장님 고집 따라 좋은 등급의 고기만 마장동에서 엄선을 해온다는군요.
왜냐하면 냉동은 맛이 없어요. 아무리 좋은 고기도 한번 얼었다 하면은 제맛이 나더라고 못해요. 삼겹하고 전지하고 같이 삶으면 기름이 나온 거에서 다시 먹어들어갈 때 고기가 앞다리살도 부드럽고 삼겹살도 맛있고.
한 번 삶아낸 고기는 손님상이 나오기 전에 육질이 부드러워지도록 약 2분간 수증기에 쪄낸다는군요. 여기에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보쌈김치. 겉절이 위에 김치 속을 수북히 얹어내는 것이 이 집의 특징입니다. 원래 보쌈은 이 보쌈김치를 일컫는 말이었습니다. 그만큼 맛있는 보쌈집은 고기도 좋아야 하지만 김치에 공을 들이죠. 제 아무리 수육이 맛있어도 보쌈의 주연은 김치입니다.
그래서 이 김치는 선생님 어떠세요?
아, 난 아까 저쪽에서 그릇 위에 빨간 게 이렇게 하고 올라와서 저게 뭐지 그랬더니 이거예요.
네. 일명 팥빙수 김치죠. 팥빙수 김치.
<laughs>
얘가 그 느끼한 거를 잡아주는 것 같아요.
이곳을 자주 찾는 단골들은 김치만 따로 포장해 갈 정도로 인기가 제법이라는군요.